응.
오늘은 이천십 년 일월 이십오일 우리 지혁이랑 크리스마스 트리하고 또 여기 우리 fireplace에 불 켜놓고 동영상 찍을 거예요. 지혁아, 우리 지혁이는 두 달 반, two months and half years old. <laughs> 크리스마스 트리? 불 보면 좋아해요. 아유, 빨개요. 빨갛고 녹색이고 파랗고 아이 좋아. 여기 봐. 아이, 따뜻한 불도 있어요. 우와. <laughs> 우리 지혁이는요, 이렇게 이뻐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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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내일 비행기 탈 거예요. 우리는 비행기 탈 거예요. 내일 그죠? 진짜? 이천십, 이천구 년 십일월 십육일 생이니까 음, 첫 번째 크리스마스 트리라고 볼 수 있어. <laughs> 우리 지혁이의 first Christmas tree. 음, 지혁아 기억해?
음. 엄마?
음.